4532.
형님 안 갑니까?
나 210이야, 210.
뭐야, 형님 왜 아무도 안 타, 이거? 오케이, 잘 있어요.
2522.
네.
나 류종 사망각이야. 야, 차 타지 마, 차 타지 마.
오!
아니, 맞지 않아.
상남자는 그런 것도 피한다고.
어, 저기야, 바로 앞에 있다.
봤다.
어, 안녕?
오른쪽에.
친구야. 너 뭐야?
오!
너 뭐야? 친구야.
<laughs>
집에 붙어, 집에 붙어.
음.
완전 버스잖아, 이거.
어.
갈게, 갈게.
나 렉 걸려. 와, 렉 걸려가지고.
야, 확실히 렉은 안 걸린다. 우지립에서 하는 거랑 달라.
사람 한 명. 얘 담벼락 두 대, 두 대.
오케이.
바로 갑니다, 형님들.
얘 옆집 1층에 들어가 있어.
한 명 기절. 한 팀 다운.
뚝배기 먹고, 뚝배기.
어?
피 먹고.
연사 보여줘?
어.
아, 그렇게 먹지 말고.
안 돼.
그렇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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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, 오른쪽에 사람 있었다니까.
저기요?
거기 그렇게 엄폐하면 안 돼. 상자 반대편으로 가.
오! 쟤들이다, 저게.
얍스, 얍스. 죽였다는데?
<laughs> 뭐야, 이거? 샀어?